하나, 둘, 셋, 둘, 하나.
네, 안녕하세요. 아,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어, 여섯 시 추첨이었는데 이걸 보시면 리스트가 좀 많아가지고 이거를 추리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래서 삼십 분으로 옮겼었는데 이걸 삼십 분이었는데 그 다음엔 제가 까먹었어요. 삼십 분에 한다는 걸. 그래서 일곱 시에 추첨하는 걸로, 예, 이렇게 수정이 되었습니다. 자, 천육십 저번에 십사 일인가요? 아, 십사 일이래. 바본가? 칠월 칠일이죠. 칠일에 이사님이 오셔서 스트리밍 했었는데 이때 저희 본부장님께서 이거 천팔십을 드리는 이벤트를 즉흥적으로 진행했었죠. 댓글로 퀘이사존 사랑해요를 칠월 칠일에만, 칠월 칠일, 칠월 팔일 안 되고요. 칠월 칠일에 작성하신 분들을 모두 추렸어요. 그렇게 해서 총 삼백 분이 이렇게 추려졌습니다. 이거 중복 댓글은 모두 지웠고요. 자, 당첨 추첨 인원 삼백 명, 그리고 오직 한 분입니다. 확률이 한 영 점 삼삼 퍼센트 되더라고요. 이거 정말 되면은 옛날에 나라를 구하신 분이야. 시작하고 십오 초 뒤에 딱 이거 십구 시가 되면 추첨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백사십구 번. 자, 백사십구 번 누굴까요? 올라갑니다. 백사십구 번. 아, 이분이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제이에이치피알이. 이분이 추첨 달, 추첨되었어요. 이분이 쓴 댓글은, 아이고 미친 아이피가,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게 왜 이러지? 예, 어쨌든 <laughs> 이분이 추첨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이거는 아, 바-, 제품이 발송되는데 한, 한 달 정도 걸릴 수 있어요. 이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한 달 기다리시고 이거 받으면 좋겠네요. 축하드려요.
오케이. 바로 올릴게.